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의 리버풀 에프씨는 영국 일 부 리그 통산 십구 회 우승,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육 회 우승, 에프에이컵 칠 회 우승에 빛나는 정말 최고의 명문 구단이지만 그동안 번번이 리그 우승 문턱에서 좌절하면서 과거의 영광에만 치우쳐진 한물간 구단으로서 아쉬운 시즌을 보내왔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지난 시즌 유르겐 클롭 감독의 리버풀은 마침내 프리미어리그 우승을 차지해내면서 삼십 년 동안의 한을 불어냈었습니다. 그런데 리버풀은 이런 우승에도 불구하고 디펜딩 챔피언답지 못한 얇은 squad depth와 여름 이적 시장에서 이렇다 할 영입 움직임이 없는 소극적인 프리시즌을 보내면서 많은 팬들의 우려를 자아냈었는데요. 오늘은 그러한 리버풀의 답답한 상황 속에서 영입된 정말 천금 같은 한 선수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 선수는 누구일까요? 그의 이름은 티아고 알칸타라, 천구백구십일 년생으로 포지션은 중앙 미드필더입니다. 이탈리아의 산 피에트로에서 태어난 티아고는 브라질 축구 국가대표 출신 아버지와 브라질 핸드볼 선수 출신 어머니 슬하에서 태어나면서 자연스럽게 운동에 대한 재능을 갖고 태어났습니다. 티아고는 아버지 마지뉴가 피오렌티나에서 뛰던 시절 이탈리아에서 태어났는데, 마지뉴는 이후 발렌시아, 셀타비고, 엘체 등 스페인 클럽에서 오랜 기간 동안 커리어를 보내게 되면서 티아고 알칸타라 역시 유년 시절 스페인에서 주로 생활하게 되었고, 결국 이천오 년 티아고는 동생 하파엘 알칸타라, 즉 하피냐와 함께 스페인 최고 명문 클럽인 에프씨 바르셀로나의 라마시아에 입단하면서 본격적으로 커리어를 시작하게 됩니다. 어릴 때부터 브라질 축구와 스페인 축구를 모두 접해왔던 티아고 알칸타라는 브라질 축구 특유의 테크니컬한 면모와 스페인의 아기자기한 볼 점유형 패스플레이에 상당한 재능을 보여주고 있어 굉장히 무서운 선수였는데, 티아고는 이천팔 유에파 유십칠 챔피언십의 스페인 대표로서 출전해 대회 다섯 경기 세 골을 기록, 스페인 대표팀의 공격형 미드필더로서 패스와 개인 기술에서 압도적인 선수였고, 이 대회에서 스페인 대표팀의 우승을 만들어내면서 그야말로 처음부터 세계 최고의 자리를 차지하면서 축구계에 등장했습니다. 이에 바르셀로나에서는 이천팔 년 대회 종료 후 십육 세였던 티아고를 바르셀로나 성인 B팀으로 승격시켰고, 여기서 훗날 자신을 성인팀에서 지도하게 될 스승 펩 과르디올라를 만나게 되죠. 이천칠 이천팔 시즌 티아고는 과르디올라 감독의 B팀 소속으로 스페인 사 부 리그 테르세라 디비지온에서 다섯 경기를 출전했고, 바르셀로나 B팀의 리그 우승에 공헌하면서 프로 첫 시즌부터 우승을 달성하는 쾌거를 이루게 됩니다. 이천팔 이천구 시즌에는 스페인 삼 부 리그 세군다 디비지온 B에서 스물다섯 경기 출전 영 골 영 도움을 기록, 승격팀에 불과했던 바르셀로나 B팀을 리그 오 위에 올려놓는데 지대한 공헌을 했고, 이런 활약을 바탕으로 마침 바르셀로나 일 군 감독으로 부임했던 펩 과르디올라는 공팔 공구 시즌 라리가 삼십육 라운드 경기에서 십팔 세 유망주 티아고 알칸타라를 일 군 무대에 데뷔시키게 됩니다. 이천구 이천십 시즌에는 역시 B팀에서 열세 경기 출전 두 골 영 도움을 기록, 뛰어난 활약을 이어갔는데, 사실 당시 바르셀로나 중원이 그 유명한 세얼간이 조합으로 구성되어 있었기에 일 군 무대에서는 한 경기 출전 한 골에 그치게 됩니다. 사실 이 시기에 티아고는 두 시즌 동안 일 군 무대 총 두 경기 출전으로 뭔가 기대보다는 부족한 출전 기회와 더딘 성장세를 보이고 있었는데 이천십 년 유에파 유십구 챔피언십에서 스페인 대표팀의 핵심 미드필더로서 다섯 경기 출전 한 골 일 도움, 스페인 대표팀의 대회 준우승을 만들어내면서 여전히 동나이대 레벨에서 최고 재능인 것을 증명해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 이천십일 시즌 티아고 알칸타라는 시즌 열두 경기 출전 두 골 영 도움, 평점 칠 점 일육을 기록하면서 서서히 일 군 무대에 적응하기 시작했고 이천십일 년 유에파 유이십일 챔피언십에서는 다섯 경기 출전 한 골을 기록, 대회 우승을 이끌어내면서 자신의 능력을 증명했습니다. 계속해서 조용히 그리고 꾸준히 성과를 내는 티아고에 대해 과르디올라 감독은 다음 시즌부터는 티아고를 팀의 핵심적인 선수로서 활용할 것을 예고했는데 바르셀로나는 워낙에 밸런스와 호흡이 좋은 세얼간이 조합에 아스날의 파브레가스까지 영입되면서 미들진 depth를 더욱 늘렸고 여기에 하비에르 마스체라노, 세이두 케이타 같은 월클 수미들까지 보유하고 있었기 때문에 정말 토 나오는 중원 depth였습니다. 워낙에 자원이 넘쳐나다 보니 바르셀로나는 파브레가스를 당시 핫했던 false nine, 센터포워드 자리에 활용하는가 하면 마스체라노는 센터백으로 활용할 정도로 과포화 상태였습니다. 아무튼 이런 와중에 티아고는 이천십일 이천십이 시즌 스물일곱 경기 출전 두 골 사 도움, 평점 칠 점 사공이라는 나이에 걸맞지 않는 엄청난 활약을 펼쳤고 이천십이 이천십삼 시즌에도 스물일곱 경기 출전 두 골 오 도움, 평점 칠 점 일사를 기록하면서 역시 좋은 활약을 이어갔습니다. 그런데 어린 나이에 비해 정말 엄청난 활약인 것은 맞지만 사실 워낙에 대단한 선수들이 많은 바르셀로나에서 티아고는 확고한 주전 선수라고 할 수도 없었고 천부적인 볼 감각과 밸런스, 패스워크, 센스, 그리고 심지어 수비력과 활동량 등 정말 무엇 하나 부족함이 없는 천재적인 선수였던 티아고였고 이미 바르셀로나에서 라리가 우승 이 회, 코파델레이 우승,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우승, 유에파 슈퍼컵에 피파 클럽 월드컵까지 모두 우승을 맛본 티아고였지만 뭔가 팀에서 존재감이 크게 돋보이지 못하는 애매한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런 와중에 바이에른 뮌헨 감독으로 부임한 펩 가르디올라는 자신의 오랜 제자인 티아고 알칸타라의 영입을 정말 강력히 원했는데 결국 자신의 애매한 팀 내 입지와 축구 선수로서 성공에 대한 열망이 정말 대단했던 티아고는 이천십삼 년 여름 바이에른 뮌헨에 입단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천십삼 이천십사 시즌 티아고 알칸타라는 인대 파열 부상, 무릎 인대 부상 등 잦은 부상에 시달리면서 많은 경기에 이탈했고 시즌 열여섯 경기 출전 두 골 사 도움, 평점 칠 점 구 점으로 활약은 정말 좋았지만 전체 시즌의 반도 경기에 못 나오는 아쉬운 시즌을 보냈습니다. 결국 티아고는 이천십사 년 브라질 월드컵 엔트리에도 부상으로 낙마하는 불운을 겪었고 이천십사 이천십오 시즌에는 더 많은 시간 동안 경기에 결장하게 되면서 시즌 일곱 경기 출전 영 골 영 도움, 평점 칠 점 공오를 기록, 큰맘 먹고 이적했던 티아고에게는 정말 견디기 힘든 시련의 시간들이었습니다.
이천십오 이천십육 시즌에는 간신히 부상에서 회복해 스물일곱 경기 출전 두 골 사 도움, 평점 칠 점 삼사의 좋은 활약은 펼치긴 했지만 오랜 기간 동안의 공백 때문에 시즌 내내 정상 컨디션이 아니었고 팀 내 주전 경쟁에서도 상당히 쉽지 않았던 시즌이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이천십육 년 여름 자신을 뮌헨으로 데려왔던 펩 과르디올라는 맨체스터 시티 감독으로 부임하면서 팀을 떠나게 되는데, 계속된 부상과 애매한 팀 내 입지를 갖고 있었던 티아고에겐 그야말로 위기의 순간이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이에른 뮌헨에 새롭게 부임한 안첼로티 감독은 티아고 알칸타라를 기존의 주전 선수였던 비달 그리고 알론소보다 우선적으로 기용했고, 티아고는 시즌 스물일곱 경기 출전 여섯 골 오 도움, 평점 팔 점 이팔을 기록하면서 정말 그야말로 미친 활약을 펼치는 인생 시즌을 보냈습니다. 이 당시 티아고의 활약은 바이언 팬들에게는 아직까지 회자될 정도로 티아고가 가진 능력의 모든 것을 보여준 시즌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십칠 이천십팔 시즌 티아고는 또다시 고질적인 부상에 시달리면서 열아홉 경기 출전 두 골 이 도움, 평점 칠 점 삼육을 기록하면서 상당히 폼이 하락한 모습을 보였고, 이천십팔 이천십구 시즌 다시 잔부상 없이 완전한 시즌을 보내면서 서른 경기 출전 두 골 육 도움, 평점 칠 점 오구를 기록, 이천십구 이천이십 시즌에는 스물네 경기 출전 세 골 영 도움, 평점 칠 점 사칠을 기록했는데 챔피언스리그에서는 열 경기 출전 영 골 이 도움, 평점 칠 점 칠육의 대단한 활약을 펼쳤고, 특히 파리 생제르맹과의 챔피언스리그 결승전에서 후스코어드 평점 기준으로는 Man of the Match에도 선정되면서 바이에른 뮌헨의 분데스리가, 디에프비 포칼컵, 유에파 챔피언스리그를 모두 석권하는 treble의 주역으로서 구단 역사에 이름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바이에른 뮌헨에서 분데스리가 칠 회 우승, 디에프비 포칼 사 회 우승, 디에프엘 슈퍼컵 삼 회 우승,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일 회 우승, 피파 클럽 월드컵 일 회 우승 등 그야말로 바이에른 뮌헨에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이룬 티아고는 다시 한번 선수로서 도전을 감행했고, 마침내 이천이십 년 구월 십팔 일 리버풀에 입단하게 되면서 프리미어리그 무대에 발을 내딛었습니다. 리버풀의 티아고 알칸타라 영입은 정말 엄청난 의미를 가진다고 할 수 있는데, 일단 리버풀은 이천십구 이천이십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삼십이 승 삼 무 삼 패, 그야말로 압도적인 우승을 거머쥔 팀으로 정말 그냥 대충 성적만 보면 무결점의 팀으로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리버풀은 고질적으로 공격 전개를 해나가는 데 있어 미드필더들의 기여도가 굉장히 떨어지는 팀이고, 거의 공격수들의 playmaking 능력, 마무리 능력에 의해 의존하다시피 해온 팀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모하메드 살라의 경기력이 기복이 생길 때면 팀 전체적으로 졸전을 면치 못했고, 지난 시즌 리버풀 미들진의 주전급 선수들인 조던 헨더슨, 파비뉴, 조르지오 바이날둠, 알렉스 옥슬레이드 체임벌린, 애덤 랄라나, 나비 케이타의 찬스 창출 수치나 탈압박 드리블 수치는 경기당 한 개를 넘기기가 힘들 정도로 정말 낮은 수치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 부분은 미드필더진의 공격 기여도가 얼마나 부족했는지를 알게 해주는 숫자입니다. 경쟁팀인 맨체스터 시티의 지난 시즌 미들진 기록을 살펴보겠습니다. 다비드 실바, 케빈 데브라이너, 일카이 귄도간, 베르나르도 실바, 리아드 마레스, 로드리까지 모든 선수들이 전체적으로 리버풀보다 공격 기여도가 굉장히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티아고 알칸타라의 경우 지난 시즌 분데스리가에서 경기당 킬패스 영 점 팔 개, 드리블 성공은 무려 삼 회나 기록했는데 이는 케빈 데브라이너를 제외하면 리버풀 맨시티 통틀어 최고 수치이고 그동안 답답했던 리버풀의 미들진에 공격의 활로를 열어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것으로 보이고 올 시즌 가장 중요한 키 플레이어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